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보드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보드는 크리에이티브 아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파이브슈가라는 보드입니다. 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로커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크리에이티브 아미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할까 합니다. 크리에이티브 아미는 조시 컨스테이블이라는 shaper가 shaping을 하고 있는 브랜드이고요. 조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최근에 저 굉장히 친한 친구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조쉬는 저보다 한 살 어리니까 동생이겠죠. 조쉬는 호주의 퀸즐랜드주에 있는 누사라는 곳 출신이고요. 롱보드 legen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계 챔피언을 한 번 했고요. 호주 챔피언을 5번을 했습니다. 롱보드계에서는 획을 그은 롱보드 legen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shaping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조금 shaping 쪽에서도 좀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조쉬의 이력을 설명을 해드리면 이 보드의 특징을 좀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조시 컨스테이블은 원래 어렸을 때 10대, 20대 초반, 중반까지 shortboard 대회에도 출전을 했어요. 그래서 WSL에 있는 WQS라는 시리즈 아시죠? 챔피언십 투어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그 World Qualifying Series라는 리그인데 거기서 이제 shortboard 프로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shortboard 프로와 동시에 겸업으로 롱보드 프로를 출전을 하게 됩니다. 타는 스타일이 아무래도 약간 퍼포먼스 스타일이었겠죠? 그러면서 롱보드 프로에서 우승을 많이 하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쉬가 이제 최근에 이제 롱보드 스타일들이 좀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Traditional 스타일 이런 부분을 좀 강조를 하면서, 그래서 조쉬도 누사의 그런 traditional 파도의 boarding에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있는 누사라는 곳에서 파도를 타면서 스타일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 이후에 조쉬는 누사 가서 조쉬가 타는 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퍼포먼스, 올라운드 뭐 이런 스타일부터 로깅 스타일까지 완벽하게 롱보드에서 완벽한 기술을 다 하는 선수예요. Bottom turn, top turn 뭐 이런 shortboard 기술부터 로깅 뭐 이런 것까지 완벽하게 하는 선수입니다. 조쉬의 보드에 담긴 철학은 올라운드 보드를 만든 쉬운 보드, 그러면서도 퍼포먼스가 좋은 보드. 크리에이티브 아미의 range에서 5 슈가는 올라운드지만 조금 난이도가 좀 낮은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크리에이티브 아미 range 보드 중에 이게 조금 넓고 좀 두꺼운 편이에요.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9.1이고요. 그리고 넓이는 23과 4분의 1, 그리고 두께는 2와 16분의 3, 13입니다. 그리고 볼륨은 68.8리터 되겠습니다. deck에는 fiberglass 6온스짜리가 두 장이 올라가 있고요. 중간에 한 이만큼 정도 이제 보란이라고 하죠. 6온스짜리 deck patch가 올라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6온스짜리 fiberglass가 한 장이 올라가 있고요. 이쪽 핀 있는 곳에 fin을 보강해주기 위한 fin patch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보드의 outline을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정말 그냥 올라운드 롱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일 두꺼운 자리가 보드의 제일 중앙에 위치하고 있고요. 뒤에가 약간 이렇게 얄쌍하게 뒤로 쭉 빠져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유리하고요. rocker를 보시면 앞쪽, 뒤쪽이 약간 들려 있습니다. 왜냐면 올라운드 롱보드나 또는 high performance longboard, traditional 보드 같은 경우는 또 rocker가 좀 없는 편인데 이 보드는 medium rocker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퍼포먼스 롱보드와 traditional 롱보드 사이에. 근데 특징은 이 앞쪽 nose 앞쪽하고 tail 쪽에 살짝 들려 있어요. 그래서 앞에가 살짝 들려 있기 때문에 takeoff 할 때 nose diving이 좀 덜 돼서 그런 편안함이 있고요. 뒤쪽 tail이 약간 들려 있기 때문에 턴을 할 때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바닥의 concave 같은 경우는 앞쪽에 concave가 좀 있어서 nose riding 쪽에 좀 유리하고요. 뒤쪽에는 roll V bottom이라고 중간이 이렇게 좀 뾰족하게 나오고 양쪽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roll V 형태로 돼 있어서 레일을 전환할 때 굉장히 유리하죠. Rail to rail turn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쪽 레일에서 반대쪽 레일로 전환하는 그런 턴을 할 때 좀 유리하고, 이 보드의 또 다른 특징이 이 중간에 mid section이 굉장히 길고 flat해요. 그래서 이쪽에 볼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볼륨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말씀은 paddling 하기 편하고 riding 할 때 trimming이라고 하죠. Trimming 할 때 굉장히 많은 스피드가 나게 됩니다. 초급자부터 아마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in은 2+1 setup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single fin으로 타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는 side fin 길이, center fin 길이를 조정해서 뭐 퍼포먼스형 또는 올라운드 형태로 여러분들이 조합을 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보드에 활용하는 용도 방법에 대해서 그냥 생각을 해보면, 뭐 예를 들면 shortboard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파도가 좀 작은 날 재미용으로 타시는 롱보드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롱보드에 비해서 좀 덜 부하게 좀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롱보드를 기존에 있으시다 그런 분들은 이 올라운드 보드이기 때문에 아주 약간 퍼포먼스 형태도 띄고 있기 때문에 파도가 좀 사이즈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턴 위주로 좀 재미있게 서핑을 할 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께나 넓이가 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처음 시작하실 때 접근하실 수 있는 첫 보드로 선택하셔도 제 생각에는 무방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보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보드는 크리에이티브 아미의 5 슈가라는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